저기 어쩌다 시라고 하는 코너를 진행하게 된 함성주라고 합니다. 어, 아주 우연하게 그야말로 어쩌다가 어쩌다 시라는 제목의 코너를 어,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함미디어에서 시를 그 우리나라의 그 명시들을 발굴해서 쭉 그, 어, 비디오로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왜 요즘 시들은 안 하느냐, 옛날 시들만 하느냐 그런 말씀들이 좀 있어서 요즘 시인의 시를 좀 가지고 얘기하는 코너도 한번 만들어봐도 괜찮겠다. 그래서 어쩌다 시 이런 제목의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그 여러분들 반응이 좋으면 뭐 어쩌다 술, 어쩌다 밥, 뭐 어쩌다 뭐 된장 뭐 이런 코너들도 하나씩 만들어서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응원을 좀 많이 해주십시오. 아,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시는 문형렬이라는 시인의 시입니다. 예, 문형렬 씨는 대구 출신이고요. 대구가 어, 문인들을 참 많이 배출한 도시입니다. 그 여러분들 잘 아는 그 정호승 씨도 대구 출신이고요. 이 문형렬 씨는 또 시도 시지만 어, 소설로도 아주 유명한 소설가이시기도 합니다. 시인이자 소설가, 그리고 아, 신춘문예 사관왕의 그 위업을 달성한 음, 그런 시인이지요. 아, 문형렬 씨가 쓴 시 중에 꿈에 보는 폭설이라고 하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시가 좀 길지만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낭낭한 목소리에 여자분 목소리가 아니라도 조금 참고 같이 한번 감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꿈에 보는 폭설, 문형렬. 갑자기 코피가 옷섭을 적시고 우리는 눈 내리는 산을 오른다. 쓰러지고 꺾어지고 산을 오르며 이 달겨드는 눈발로도 몸을 파묻지 못하거니 어느 불꽃인들 몸을 말릴 수 있는가. 둘러보아도 산마루마다 번쩍이는 눈보라는 살아있는 것들의 핏줄을 한 가닥씩 비우고 하룻밤의 평화를 위하여 자작나무 껍질 한 짐과 참나무 등걸을 지고 돌아와 젖은 나무에 불을 지피는 우리는 한 마리씩의 쓸쓸한 딱정벌레. 불꽃은 젖어서 손바닥 껍질을 한 겹씩 벗기고 어딘가 이 겨울밤을 타오르는 넋들이 그리워 젖어서 우리는 불꽃 속으로 떠난다.
눈이 내린다. 불꽃 속으로 창자를 긁어오는 오늘 밤의 눈보라는 꿈꾸는 속눈썹에 방울방울 쉼없이 솟아오른다. 젖어라 나무들이여, 딱정벌레 몸뚱이여. 천지사방 우리는 외로워서 온몸에 불꽃을 달고 그 불꽃 갈피 없이 눈보라 속으로 흩날리어 어딘가 그리운 넋들의 사랑은 젖은 어깨 가득히 적막의 불꽃은 갈기갈기 쓰러지고, 아, 우리는 눈사람이 되어 숨죽이며 스물다섯해 자란 등뼈를 깎는다. 눈길을 간다 천둥을 치면서 얼마나 많은 가뭄이 우리의 가슴을 적시는가. 서로의 가슴에 벼락을 때리면서 눈 내리는 산에 불을 지른다. 지치도록 눈보라는 온 산을 헤매고 한 삽의 그리움도 쳐내지 못한 채 우리는 퍼질러 앉아 다시 터져 흐르는 코피를 훔치면 목 놓아 아른거리는 꽃잎의 불꽃 보이나니 눈보라 속에 저 퍼붓는 그리움 속에 서럽고 싱싱하게 산등성이마다 살아오르는 넋들의 불꽃이 보이나니 더욱 기승을 부리는 눈보라의 살갗이여. 말 없어라 말 없어라. 우리의 살갗은 아프지 않구나. 우리의 두 눈, 우리의 두 귀, 우리의 어깨뼈. 말없는 스물다섯 살 푸르디 푸른 등뼈 조각, 조각이 이 밤 저리도 흐느끼는 눈발로 퍼붓나니 산등성이마다 불을 켜는 넋들아. 우리는 하나씩 도깨비 불이 되어 눈물 흘리는 도깨비가 되어 꿈결에 지는 폭설의 화살, 목매는 불꽃으로 온 산을 헤매다가 이제는 통곡의 산등성이에 이르러 꽃잎같이 타올라 넋이 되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어, 문형렬 시인의 꿈에 보는 폭설이라는 시를 낭독을 한번 해봤습니다. 시가 어떻게 느껴졌는지 모르겠네요. 어, 아주 외로운 산골에서 그 추위에 떨면서 외로움에 떨면서 작은 불꽃 하나 피워놓고 어, 젊은 그 젊은이의 그 고독이 느껴지십니까 혹시? 이 시를 썼을 때가 아마 문형렬 시인이 스물다섯쯤 됐었나 봐요. 그 시에 보면 어, 스물다섯에 자란 등뼈를 깎는다 뭐 이런 음, 표현도 나오고요. 스물다섯이면 굉장히 젊은 시절이고 피가 끓는 시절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을 많이 갈구하게 되고 특히 문형렬 시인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요? 어, 이 시대의 마지막 그 남은 우리나라의 로맨티스트라고 할까요? 지금도 뭐 환갑이 넘은 나이지만 아주 젊은이처럼 그, 어, 로맨틱한 걸 많이 추구하는 분입니다.
어, 젊은 시절에 쓴 시가 지금까지도 이분의 그 어떤 정서를 관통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이 저 이천십팔 년 그 일월 삼십일입니다. 조금 아까 스튜디오에서 이제 녹화를 하기 전에 예, 창밖을 보니까 눈발이 여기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폭설은 아니지만 어쨌든 눈에 관련되는 시를 읽어, 읽게 돼서, 어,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 그 눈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눈에 대한 기억이 하나 생각나는 게 있는데요. 저는 고향이 부산이거든요. 그 부산이라는 곳은 이제 서울보다는 훨씬 남쪽에 있고, 그래서 뭐라 그럴까, 어, 눈 구경을 잘 하기가 어려운 동네예요. 그런데 제가 서너 살쯤 됐을 때 아마, 어, 초등학교, 그때는 이제 국민학교라고 불렀습니다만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눈이 펑펑 내리는 걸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태어나서 눈이라는 거는 제일 처음 본 거죠. 근데 이제 그날 눈이 막 내리고 있는 날 저녁에, 어, 골목길로 찹쌀떡 장사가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찹쌀떡 그러면서 그게 그렇게 먹고 싶어서 아버님한테 이제 찹쌀떡을 사달라고 조르고, 아버님이 돈을 이렇게 내주시고 나가서 그럼 네가 찹쌀떡을 사와라 그러셨나 봐요. 그 골목길에서 찹쌀떡 장사를 만나서 찹쌀떡을 한 서너 개, 몇 개 정도 이제 받아서, 그때는, 어, 신문지 같은 걸 이렇게 풀로 붙여가지고 봉투를 만들었죠. 그래서 그 신문지로 만든 봉투에 찹쌀떡을 담아서 받고는 이 찹쌀떡 장사 아저씨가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너 꼼짝 말고 여기서 기다려라. 어, 아저씨가 잔돈이 없어서 그 다른 데 가게 같은 데 가서 잔돈을 바꿔 갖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그러고 이제 떠나간 거예요. 근데 그 당시는 통금이라는 게 있던 시대니까 통금 시간이 지났는데 이 아저씨가 안 오는 거죠. 어린 마음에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눈은 막 내리고, 그래서 그 어느 집 처마 밑에서 눈을 피하면서 추운 발을 동동 굴르면서 울기 시작을 하고, 통금은 됐고, 이제 집에서도 걱정을 하시죠. 어머님이 이렇게 찾으러 나오셨다가 어느 집 처마 밑에 울고 있는 저를 이렇게 데리고 들어간 기억이 나요. 저는 눈이라는 게 그렇게, 어, 낭만적인 것이 아니고, 그때 제 가슴속에 느꼈던 건 어른들이라는 것이 그 어린 아이들 이렇게 등쳐가지고 뭐 사기를 치고 돈을 뺏고 뭐 이런 식으로 그 눈하고 좀 좋지 않은 기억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 이제 이 얘기 내 기억에는 아, 나중에 반전이 있는데요. 그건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눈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지금 문형렬 시인의 그 보-, 어, 꿈에 보는 폭설 이 시도 좋지만 또 하나 우리한테 잘 알려진 시가 있습니다. 그 최승호라는 시인 아실 거예요. 그 최승호 시인의 시도 그 눈에 대한 아주 유명한 시가 하나 있는데 요걸 같이 한 번만 감상을 하면서 오늘 어쩌다 시 시간을 끝맺도록 하겠습니다. 시 한번 읽어볼게요. 대설주의보 최승호. 해일처럼 굽이치는 백색의 산들, 제설차 한 대 올리 없는 깊은 백색의 골짜기를 메우며 굵은 눈발은 휘몰아치고 쬐끄마한 숯덩이만한 게 짧은 날개를 파닥이며 굴뚝새가 눈보라 속으로 날아간다. 길 잃은 등산객들 있을 듯, 외딴 두메마을 길 끊어놓을 듯, 은하수가 펑펑 쏟아져 날아오듯 덤벼드는 눈, 다투어 몰려오는 힘찬 눈보라의 군단, 눈보라가 내리는 백색의 계엄령, 쬐끄마한 숯덩이만한 게 짧은 날개를 파닥이며 날아온다 거칠한 굴뚝새가 서둘러 뒷간에 몸을 감춘다. 그 어디에 부리부리한 솔개라도 도사리고 있다는 것일까? 길 잃고 굶주리는 산짐승들 있을 듯, 눈더미의 무게로 소나무 가지들이 부러질 듯, 다투어 몰려오는 힘찬 눈보라의 군단, 떼죽나무와 때 끓이는 외딴집 굴뚝에 해일처럼 굽이치는 백색의 산과 골짜기에 눈보라가 내리는 백색의 계엄령. 최승호의 대설주의보를 끝으로 오늘 어쩌다 시 코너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